다음은 Real-Time Locating System입니다. 실시간 위치 측위 시스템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제한된 영역의 실내 또는 실외. 여기서 실내가 키워드인데요. 위성을 통한 GPS 위치 측위는 실내에서는 이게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실내에서도 위치 측정이 좀 필요하다라는 개념에서 나와 있고요. 뭐 창고 같은데 RFID랑 약간은 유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정확한 위치를 측정해 주는 게 있고요. 네, 제한된 영역에 실내 또는 실외에 있는 특정 사람 또는 사물의 위치 및 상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자동화된 무선통신 시스템을 의미하고요. RTLS 태그와 리더기가 300m 정도 떨어져 있는 LOS란 용어 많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가림막이 없는 상태로 LOS 환경에서 3m 또는 그 이내의 위치 정확도를 제공합니다. 위치 추정은 삼각측량법에 의해 이루어지는데 주로 TDOA, Time Difference of Arrival, 그래서 이 전파가 도달하는 속도의 차이를 가지고 측정을 합니다. RTLS 기술의 등장은 내부에서는 GPS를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있었고요. 최근에 능동형 RFID를 활용한 태그가 부착된 대상물의 위치 및 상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할 수 있는 실시간 위치 추적 시스템이 최근 들어 괄목할 만한 주목을 받고 있고요. RTLS는 자산이나 사람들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는 자동화된 시스템이란 것이 입증되면서 의료기관이나 물류, 제조 등과 같은 업계에서 도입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위치라고 하면은 어린이대공원, 에버랜드 이런 데서도 미아 찾기 같은 데 쓰이는 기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RTLS의 구성은 그림에 보시는 대로 RTLS 태그가 있고요. 그리고 RTLS infrastructure가 있고요. 그리고 Exciter라는 게 있고요. 이것들을 관리해 주죠. 그리고 RTLS 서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서버에서 받은 정보를 관리하는 호스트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구성 요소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구성 요소에 대한 설명을 보시면 RTLS 태그는 이러한 ISO 표준에 정의된 프로토콜을 따르고 배터리에 의해 전원이 공급되며 자체적으로 DSS 신호를 생성할 수 있는 무선 장치입니다. RTLS infrastructure는 무선 인터페이스 프로토콜을 수신하는 리더와 RTLS 서버 API 간에 존재하는 시스템 구성 요소고요. Exciter라고 하는 놈은 RTLS 태그의 행동 양식을 변경할 수 있도록 관련 신호를 전송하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RTLS 서버는 RTLS 리더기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여 태그의 위치 정보를 계산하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호스트 애플리케이션은 여기 있는 사용자 관리 정보 시스템입니다.
RTLS 기술은 실내는 물론 실외에서도 수미터 이내에 비교적 높은 위치 추정 정확도를 제공할 수 있고요. 이를 통해서 다양한 형태의 위치 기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유비쿼터스 사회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위치 측위 기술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요. Routing, multimap 지원 기능, 대용량 위치 정보 처리 기술, 태그의 전력 소모 최소화 기술, 실내외 연속 측위 기술, 위치 정보 패턴 분석 기술 등의 다양한 선진 기술의 개발 병행이 필요합니다. RTLS를 통해 얻어진 위치 정보를 기존의 시스템에서 얻어진 정보와 연동시키고 이를 통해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한 고려사항이 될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RFID에서도 보셨다시피 프라이버시 보호는 위치 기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고려되어야 할 사항입니다.